바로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양말목 하나를 손에 4줄이 되도록 감아주세요. 이 고리에 6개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2단은 모든 코에 2개씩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둘, 또 둘, 또 둘, 또 둘, 또 둘, 마지막으로 둘. 자, 3까지 완성했습니다. 3단은요, 5개, 빵개, 5개, 빵개, 5개, 빵개 이렇게 한 바퀴 줄 둘러줄게요. 처음에 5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한 코 건너뛰고 다시 하나, 둘, 셋, 넷, 다섯. 한 코 건너뛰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한 코 건너뛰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한 코 건너뛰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또 한 코 건너뛰고 그 다음 코에 5코 넣어줘야 되는데요. 우선 2개만 넣어주세요. 하나, 둘. 그 다음에 5개 넣어야 되잖아요. 얘는 냅두고 다시 하나, 하나, 둘, 셋 이렇게 5개 넣었어요. 얘는 여기로 쏙 하면 이런 모양이 됐습니다. 여기에 아이보리 색상 6개 넣어줄 건데요. 이렇게 넣어서 <clears throat> 마주 잡고, 또 그 고리 합친 데에 넣어서 마주 잡고, 이렇게 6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6개 넣으셨으면 이렇게 꽃 모양이잖아요. 꽃 모양에서 제일 윗부분 가운데 이렇게 잡으면 잡혀요. 거기에도 두 번 감은 양말목을 넣고 얘가 여기에 통과, 얘도 여기에 통과. 지금 하나 들어간 거예요. <clears throat> 또 6개가 되도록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또 두 번 감은 걸 여기 한 고리는 이쪽으로, 한 고리는 이쪽으로. 지금 한 개 들어가 있죠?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렇게 한 바퀴 다 둘러줄게요. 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얘는 여기 처음 시작했던 흰색이랑 같이 잡고요. <clears throat> 양말목 하나를 넣어줍니다. 그리고 여기에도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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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둘, 하나 이렇게 넣을 거예요. 하나, 하나, 둘, 둘, 하나, 한 코 건너뛰고 다시 하나, 하나, 둘, 둘, 하나, 한 코 건너뛰고 또 하나, 하나, <clears throat> 둘, 둘, 하나, 한 코 건너뛰고 하나, 하나, 둘, 둘, 하나, <clears throat> 하나 건너뛰고 하나, 하나, 둘, 둘, 하나, 건너뛰고 하나, 하나, 둘, 둘, 하나까지 해야 되는데요. 여기서 두 개, 한 개죠. 여기 한 개에 하나 먼저 넣으세요. 그 다음 여기 두 개 넣어야 되죠. 두 개를 넣고 끝에서부터 꼬아서 만들고 만들고 이렇게 <clears throat> 넣어주셔서 이 끝에서 빠질 수 있도록 해주세요. 자, 여기서부터 이제 또 꽃 모양의 여기 끝끝마다 제일 뾰족한 부분 있죠. 거기마다 얘를 같이 걸어줄 거예요. 우선 두 번 감은 거 지금 마지막 코에 넣고 10코 넣어줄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아까 여기 하나, 하나, 둘, 둘, 하나였죠. <coughs> 둘, 둘 사이에 이렇게 두 개, 두 개 사이에 이렇게 보라 색깔 넣어주세요. 그러면 지금 구멍이 이렇게 고리가 두 개 생기죠? 여기도 지금 고리가 두 개 있어요. 이 고리는 이쪽에 넣어주시고 이 고리는 이쪽에 넣어주세요. 지금 한 코 들어간 거죠? 다시 9개 더 해서 10개 맞춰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또 여기서 두 코랑 두 코 사이에 두 번 감은 양말목을 넣고 이 고리는 이 고리로, 이 고리는 이 고리로. <clears throat> 이해되실까요? 또 한 코 들어가 있는데 9개 더 넣어서 10개 만들고 이렇게 해서 한 바퀴 띵 둘러줄게요. 하나, 자, 얘랑 이 코, 보라색 처음 코를 같이 잡고 양말목 하나를 걸어주세요. 그 다음에 2개, 그 다음 3개, 그 다음 2개. 한 코 건너뛰고 그 다음 코를 연결해야 되는데요. 여기 처음 시작했던 데 있죠? 처음 시작했던 흰색 처음 시작했던 데에 이렇게 걸쳐주세요. 한 코 건너뛰고 그 다음 코에 이렇게 빠져나올 수 있게, 또 위에서 아래로 빠져나올 수 있게 이렇게 걸어주세요. 이렇게 걸어주세요. <clears throat> 자, 하나, 지금 한 개 있죠? 또 둘, 그 다음 또 셋, 다시 둘, 건너뛰고 그 다음에 하나 반복해 줄 거예요. 하나, 그 다음 둘, 그 다음 셋, 그 다음 다시 둘, 하면 한 코 건너뛰고 그 다음에 여기 밑에 흰색 처음 시작했던 데 걸어주시고 흰색 이렇게 들어가는 부분 있죠? 들어가는 부분에 걸어주시면 돼요. 걸어주시고 한 코 건너뛰고 그 다음 코에서 뒤에서 앞으로, 앞에서 뒤로 이렇게 모아 잡고 통과. 하나, 또 둘, 또 셋, 다시 둘, 건너뛰고 하나, 이렇게 한 바퀴 다 둘러주셨으면 마지막 코는 여기 안쪽으로 넣어서 매듭 지어주시면 됩니다. 저는 뒤집어서 매듭 지을게요. 매듭 지은 후에 매듭이 보이지 않도록 여기저기에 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저도 이렇게 옆에 통과시켜서 숨기고 얘도 옆에 통과시켜서 숨겨주었습니다. 자, 그러면 짜잔! 꽃방석 완성입니다. 지금 한눈에 안 보이는데 <coughs> 제가 사진 찍어서 보여드릴게요. 자, 조금 헷갈리는 부분이 있을 수도 있는데 이제 아주 단순하기 때문에 따라 하셔서 예쁜 꽃방석 만드시길 바랄게요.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